황기철 진해를 선택해 주십시오. 바로 황기철입니다.
전투표 1번 찍는 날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우리 진해를 명품 도시를 만들 진해의 나고장, 진해의 아들, 우리 진해 사람 3대 일꾼, 진해가 원하는 우리 국회의원, 우리 후보 황기철 후보를 국회로 꼭 보내주십시오. 황기철, 황기철 찍어요.
진해 모두 하나 기호 1번 찍자 찍자
진해 모두 다 같이 찍자 찍자 1번 1번 황기철
진해 만들 사람
황기철입니다. 진해의 선택 황기철.
1번 기호 1번 1번 기호 1번 기호 1번 1번 기호.
자, 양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엄지척으로 여러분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황기철이
일할 준비가 되어 있는 일 잘하는 진해의 사나이, 진해 초중고를 나온 진해 사람이, 진해 사람 황기철을 꼭 꼭 뽑아주십시오. 진해 발전은 진해 사람이 속속들이 진해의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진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황기철 후보가 적임자입니다. 기호 2번 황기철, 황기철,
진해 위에 뚝심 있는
황기철 찍어요.
찍어요. 진해 모두 하나
진해 모두 되어 기호 1번 황기철, 황기철,
명품 진해 만들 사람
황기철, 진해의 선택 황기철.
1번 1번 황기철
헤헤. 황기철, 황기철,
진해 위에 뚝심 있는
황기철, 행복한 진해 위에 누구보다 열심히 일할 진해구 국회의원 후보 명품 진해를 만들 적임자 바로 키다리 아저씨 황기철입니다.
행복한 진해 위에 찍자 황기철 명품 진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음악 좀 낮춰주시고 소리 좀 낮춰주시고.
1번 황기철.
자, 대한민국이 가장 살기 좋은 명품 도시를 만들 진해 초중고를 나온 진해를 누구보다 잘하는 진해의 아들, 진해의 사나이, 진해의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로 만들 적임자는 누구입니까? 황기철. 자, 이제 여러분께 우리 잘생기고 진해의 자랑스러운 인물입니다. 황기철 후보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진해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기철입니다. 고향 사람 저 황기철입니다. 진해 사람 황기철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랑합니다. 황기철입니다. 무슨 소개가 필요하겠습니까? 저 진해 사람입니다. 여러분, 진해의 피가 흐릅니다. 여기 저 동네 아닙니까? 저 고향 아닙니까? 여러분 저 얼굴 다 아시죠? 그러면 다 이야기 다 끝난 겁니다. 사실 얼마 전에 벚꽃이 이렇게 피었다가 지니까 조금 허전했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 4월 15일 날 반드시 승리해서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벚꽃, 더 아름다운 벚꽃을 여러분에게 꼭 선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실 거죠? 예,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고향에 와가지고 큰 절을 한번 하려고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정부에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 진해 고향에 가서 제가 빗자루라도 한 자리 들 수 있을까, 정말로 죄인을 만들면 내가 어떻게 고향에 갈까, 이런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 황기철이 돌아왔습니다.
황기철, 황기철,
여러분, 저를 살려주십시오. 제가 진해를 위해서 분골쇄신해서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진해를 발전시켜 드리겠습니다. 황기철 다시 한번 우리 진해 시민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황, 황.
죄송합니다. 큰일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야, 여러분, 황기철, 황기철, 황기철. 네. 목소리가 좀 더 크게. 황기철.
여러분, 이런 오늘을 너무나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해입니다. 여러분도 나도 빨간 옷도 파란 옷도 전부 진해 사람입니다. 진해를 떠나서 우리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는 굉장히 중요한 선거입니다. 우리가 과거로 가느냐 아니면 미래로 나아가느냐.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수냐 진보냐 또 좌파냐 우파냐 이거 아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진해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만 필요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황기철, 황기철, 황기철,
여러분, 우리 진해는 지난 통합 10년 이후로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창원시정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다른 구에 비해서 경제도 일자리도 기업도 모든 것이 다 반토막이 났습니다. 왜 우리 진해가 이렇게 돼야 됩니까? 통합하기 전에는 전국에서 정말 살기 좋은 진해였습니다. 우리 여러분 모두의 마음속에 머물고 싶은 진해, 살고 싶은 진해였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잘못을 누가 했습니까? 우리는 반드시 이번 기회에 심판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다시는 우리가 그러한 치욕적인 순간을 맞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진해 시민 여러분, 다 함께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지금 진해는 우리 시민들을 우롱해도 어떤 특정 정당에 깃발만 꽂으면 당선된다, 이런 오만불손한 색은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진해가 어디 봉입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진해를 다 함께 양심으로 살려내야 됩니다. 우리가 이대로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로 진해를 사랑하신다면 저와 함께 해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를 드립니다.
황기철, 황기철, 황기철,
그래서 잘하면 뽑아주고 못하면 또 선거를 통해서 바꿔야 됩니다. 그게 민주주의지 않습니까? 잘못해도 그냥 그대로 뽑아주는 거, 그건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 진해 사람의 정신이 아닙니다. 우리는 새롭게 미래로 나아가야 됩니다. 정말 이제는 달면 삼키고 곤란하면 도망치는 그런 사람은 절대 안 됩니다. 우리를 한 번 죽여서 국민으로 만들었고 두 번 죽여서 다시 우민으로 만들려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참을 수 있습니까? 우리 시민의 이름으로 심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진해는 잘 아시지만은 바다가 미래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희망입니다. 앞으로 건설되는 진해 신항을 통해서 우리 진해가 전체적으로 잘 살고 발전하는 그러한 동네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과거의 도시에서 미래의 도시로 다시 태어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힘 있는 사람 그리고 바다를 아는 사람이 여러분들이 대변자가 돼서 일을 해야 그 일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신항인 부산 신항을 만들 때 이름도 뺏기고 우리 진해 사람들 설 곳자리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분통만 터뜨리고 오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이 지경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찬조를 주셨습니다. 와, 황기철 후보를 위해서 열심히 하라고 고맙습니다.
그래서 바다를 아는 저 어부의 아들 황기철이 여러분들이 자존심도 살리고 여러분들 진해를 발전시켜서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도시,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진해가 대륙의 관문으로 통하는 그런 도시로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죠?
황기철! 황기철! 황기철!
존경하는 진해 시민 여러분, 저는 고향을 사랑하고 여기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나오고 그리고 해군 생활을 했습니다. 저 주위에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저 친구이자 저 형님이자 저 동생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감사합니다.
황기철! 황기철! 황기철!
저는 해군에 있을 때도 우리 진해 일대에 대해서 2,700만 평을 군사 제한 구역에서 해제를 했습니다. 또 그리고 이 일대에 있는 비행장 고도를 강화를 해서 건축물 짓는데 지금 우리 빌려라든지 다 그 당시에 2005년도에 풀어서 됐습니다. 그리고 탑산에 있는 군통신소도 영내로 옮겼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즐기시는 우리 장복산 임도도 그 당시에 소방다로로 허가를 협의를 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명품의 그런 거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진해는 반드시 바다를 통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행복을 가져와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반드시 행복하게 해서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 황기철이 아덴만에서 우리 국민들을 구출했던 그 각오로 우리 진해를 살려내겠습니다. 반드시 진해를 살려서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정말로 아, 살기 좋다, 진해다, 자랑스럽다 하는 그런 자존심을 꼭 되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황기철! 황기철! 황기철!
잠시 후면 이낙연 총리 전 총리가, 안녕하세요. 총리님 오셨나? 우리 이낙연 총리가 여기 오실 겁니다. 우리 이낙연 총리님은 저하고 특별한 인연도 가지고 계시지만은 우리 진해를 위해서 정말로 많이 일해 주셨습니다. 작년 3월 15일 날 우리 진해가 산업위기 고용지역으로 연장되느냐 마느냐 할 때 제가 총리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진해는 인구가 늘고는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잘 살아서 그런 게 아니고 부산이나 창원에서 정말 집값을 낮춰서 진해를 오기 때문에 인구가 는다고 말씀드려서, 그래서 고용위기 지역을 더 연장해서 지금도 고용위기 지역으로 그렇게 연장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제2안민터널 지금 짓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 어려워서 지금 우리 진해 시민들이 터널을 한번 지나가는데 1시간 이상 걸려서 출근이나 퇴근에 힘이 다 빠진다고 그렇게 말씀드려서 38억을 저희들이 받았습니다. 받아서 그것도 15개월 단축시켜서 2023년 3월 달에 완공하게 되어 있는 것을 내년 21년 12월 달에 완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15개월을 당겼습니다. 그리고 웅천에 여러분들 아시지만 집들이 많이 남문지구에 들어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원래 그 주변이 산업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집을 지어놓고 산업지구로 만들어서 소음이 생기고 먼지가 나고 살기 어려우면 어떻게 거기 있는 분들이 불만이 안 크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또한 상업 주거지역으로 바꿨습니다. 그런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 이낙연 총리가 계실 때 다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진해도 경상남도 도지사 그리고 창원시장과 함께 저 힘있는 황기철이 반드시 더 살기 좋은 진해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황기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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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기철!
그리고 우리 진해는 사실 경상남도나 창원시가 살리질 못합니다. 중앙정부에서 많은 예산을 가져와서 동쪽에부터 시작해가지고 쭉이 서북까지 발전을 시켜야 됩니다. 도로도 그 돈으로 내고 집도 그 돈으로 짓고 바다도 그 돈으로 메우고 그리고 관광지도 그렇게 해서 도시재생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진해는 지금 워낙 낙후돼서 누가 살릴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정부 재정으로 우리 진해를 살려나가겠습니다. 동쪽의 기운을 서쪽으로 옮겨서 우리 진해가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황기철을 믿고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어도 되겠습니까?
황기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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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진해 우리 국회의원 대한민국 명품 도시로 만들 적임자는 누굽니까? 황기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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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진해에서 나고, 그리고 전 해군 참모총장으로서 진해 계속해서 진해의 곳곳을 돌면서 아들 진해 사나이로서 진해를 누구보다 진해를 명품 도시, 진해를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 적임자 여러분, 황기철! 황기철! 자, 여러분, 이 분위기 음악 하나 맞춰서, 음악을 맞춰서 함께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